안녕하세요. 가죽의 전당입니다. 명품 복원 사업은요, 여름이 돌아오잖아요. 여름이 돌아오면은 주의를 해야 될 게 뭐냐면 약품 관리입니다. 음, 약품별로 이런 게 있어요. 너무 따뜻해도 안 되는 약품. 어, 왜 그러냐면 약품을 가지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 일하는 공간이 너무 따뜻하면 금방 마르는 게 있어요. 그 대신에 너무 추우면 뭐 이제 냉장고 정도는 아니지만은 겨울철에는 너무 작업 공간이 추워버리면은 어, 굳어버리는 약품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름철 아주 더울, 최고로 더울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약품 관리를 잘 해야 되고 작업의 공간을 어, 약간은 좀 서늘하게, 예, 그렇게 하는 것이 좀 중요하죠. 관리가 필요합니다. 지금 오늘은 이 페라가모 가방인데요. 페라가모 가방을 블랙으로 하는데 지금 세척을 좀, 좀 세게 했다는 것이죠. 왜냐면은 이제 뿔긋뿔긋한 부분이 보였기 때문에, 예, 세척을 신경을 써서 해야 되고, 오늘 좀 보여드릴 건 뭐냐면 스펀지 염색입니다. 스펀지. 여기에서 복원을 하고 염색을 할 때는 어떤 제품이고 어떤 상태고 이게, 어, 근본적인 문제가 뭐였는가, 예, 그거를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계산을 해야 돼요. 계산을. 이 가방은 어떻게 하고 이 잠바는 어떻게 하고 어떤 순서로 하고, 그게 어떻게 보면 좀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스펀지로 일 차적인 염색을 입혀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차적으로 블랙으로 다시 한번, 음, 이제 염색을 해주고, 거기에서 이제, 어, 코팅까지 해서 마감을 해야 되는 가방이에요. 서류 가방만한 사이즈의 가방이기 때문에, 어, 마찰이 많다는 것이죠. 사용할 때. 준비를 좀 하고요. 일도 취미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 기타를 좀 치는 것을 좀 올렸더니 음, 그거 역시도 도움이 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취미생활도 해야 되는데 사실상 뭐 이제 연습하는 사람들은 거의 하루에 몇 시간씩 악기도 연습하는데 저는 그렇게는 못하지만 이제 좀 노력을 합니다. 한 삼십 분씩이라도 기타를 좀 치고. 제가 이제 복원 사업을 하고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는데 항상 음악을 즐기는 곳에 가면은 일렉 기타의 자리는 제가 앉아요. 자, 지금 보시면 스펀지로 하니까 아주 얇게 염색이 들어가죠. 얇게 주름 틈까지. 제가 이제 거의 붓으로 염색하는 것을 보여드리는데 지금 이 가방은 엠보가 그 틈이 좁다는 것이죠. 좁고, 그리고 붓으로 했을 때 일 차 염색에서 너무 두껍게 발라줘도 안 됩니다. 그래서 스펀지로 염색을 일 차적으로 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냥 보시기에도 얇게 펴 발라지는 것이 보이시죠? 스펀지로 해줍니다. 이럴 때는. 부족한 부분은 붓 작업을 다시 해주기 때문에, 어, 스펀지로 잘 펴서 해주고요. 엠보가 큰데 스펀지로 해야 될 때는 톡톡톡 이렇게 두드리면서 염색을 해줍니다. 제가 음악을 좋아하긴 하지만 목소리가 이렇게 안 돌아오고, 어, 하는 게 뭐냐면, 통화를 하면은 복원은 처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상담을 오래 하기 때문에 그래요. 저 목 아프다고 해서 상담을 대충 해드리면 안 되죠. 틈틈이 틈 사이까지 스펀지로 들어가기 때문에 골고루 일 차 염색을 얇게 해줍니다. 직접 사업을 이제 하실 분들은 직접 이렇게 스펀지를 가지고 염색을 하다 보면은 아, 아주 얇게 염색이 잘 들어가는구나, 아, 그거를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아무거나 스펀지로 하는 거 아닙니다. 어, 예를 들어서 자켓 같은 경우에 스펀지로 이렇게 하면은 너무 얇게 들어가는 것이죠. 그럴 때는 이제 자켓 종류는 붓 작업을 통해서, 붓 염색을 통해서 드라이기를 쓰면서 어, 미세하게 녹여가면서 더, 어, 염색을 해준다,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방식이 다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제품별로, 가죽별로 어떤 그 문제점이 있으면 그 문제점이 원인이 뭔가를 알고, 이게 이제 이 가방은 어, 약간 좀 뿔구스름하게 보였던 제품이기 때문에 좀 더 꼼꼼하게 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약간 이제 광이 나죠. 블랙으로 가고 아주 얇게 지금 염색이 일 차적으로 발라진 겁니다. 옆면도 마찬가지고, 이제 이 넓은 부분에서 지금 제 장갑에도 뭐 당연히 염색 약품이 묻긴 하지만, 이런 금속 장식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염색을 하고 말라도 닦아지기 때문에 너무, 어, 너무 겁먹지 마시고 골고루 잘 들어가게 염색을 발라주면 돼요. 자, 여기 징에 바닥면 있죠? 여기를 염색약이 이렇게 묻었다고 해도 어, 잠깐 이렇게 마르기 전에 보루로 살짝 닦아줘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말리기 전에죠. 이제 두껍게 된 데는 골고루 펴가면서 이런 이제 이음선 틈 사이는 좀 신경 써서 두 번을 염색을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펴서 이렇게 염색을 넣어줍니다. 에, 이렇게 기술을 준비를 하시는 분은 너무 시간을 오래 지체를 해도 좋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이미 시작을 한 사람들도 있고, 예를 들어서 뭐, 뭐 제품 하나당 뭐, 어, 복원 비용을 몇십만 원 받게 되면은 그게 이게 쌓이고 쌓이고 소문이 나고 나고 하다 보면 그 작은 것이 아니거든요. 자, 이쪽하고 보면은, 음, 아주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은 지금 광택이 있고 블랙이 입혀졌죠. 이게 지금 굉장히 얇게 입혀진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전체를 전체적으로 다 염색을 스폰지로 해주고 나서, 어, 하루 정도 건조를 하고, 그리고 나서 빠진 부분이 있으면 이제 보강을 해주고 이 차 염색이 들어가요. 손잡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손잡이는 가방을 보관할 때는 손잡이 단면이 안 좋으면 미리서 해야 한다고 했죠. 염색약품 위에 기름에가 잘 안 붙기 때문에 그래요. 손잡이도 일 차적으로 닿을 수 있는 만큼은 이렇게 염색을 해줍니다. 이런 겁니다. 가방 상태는 뭐 지금 안 좋을 게 없어요. 가방 상태는 좋아요. 좋은데, 어, 색의 변화, 그리고 뭐가 됐던 무슨 약품으로 이제 닦으셨다는 얘기죠. 가죽 케어 용품 약품은 무수히 많지만 그 제품에 맞는 걸 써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전문가라고 하면은 어떤 약품이 맞고 어떤 약품은 맞지 않는지를 또 알아야 되는 것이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스펀지 염색은 일 차적인 염색이지만 얇게, 어, 그러니까 바탕 작업을 얇게 해주고, 얇게 해주고 그 이 차로 하게 되면 염색이 이제 훨씬 튼튼해진다는 얘기입니다. 참고하셔서 이런 방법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